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어젯밤 발표된 미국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보다 더 떨어지며 큰 폭으로 하락했죠. 전체 씨피아이는 지난달 칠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예상치 칠 점 삼 퍼센트보다 더 하락한 칠 점 일 퍼센트였고 근원 씨피아이는 지난달에 육 점 삼 퍼센트, 예상치였던 육 점 일 퍼센트보다 더 하락한 육 점 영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물가가 추세적으로 하락 전환했음을 모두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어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라방을 하며 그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씨피아이 발표 후 프리마켓에서 주가가 급등하는 걸 볼 수 있었죠. 근데 정작 본장이 열리자마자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상승분의 대부분을 반납하고 삼 대 지수가 모두 일 퍼센트 이하의 약한 상승을 하는 정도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단 가장 큰 이유는 risk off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에프오엠씨의 결과 발표가 있죠. 여기서 모든 것이 뒤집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씨피아이 결과에 만족하지 않고 일단 risk off를 해두고 싶었던 것입니다. 어제 프리마켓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씨피아이 결과에 환호하며 주가를 엄청나게 끌어올렸죠. 그렇게 되자 안 그래도 risk off하고 싶었던 기관 투자자들이 장이 열리자마자 신나게 팔아댄 것으로 보입니다. 안 그래도 팔고 싶었는데 가격까지 올랐으니 더 열심히 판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음전까지 하지 않았던 것은 씨피아이 결과가 그만큼 좋았기 때문입니다. 양호한 물가 수치 때문에 상승폭이 거의 사라질 정도로 주가가 내리자 더 이상은 팔지 않았던 거죠. 또 한 가지의 이유를 들자면 투자자들의 실질적인 기대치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의 예상치와 투자자들의 실질 기대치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기업들의 실적 발표 때도 분명 시장 기대치는 만족했음에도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이때도 투자자들의 실제 기대치는 더 높았던 것이 대부분입니다. 물가 지표에서도 마찬가지 원리를 적용할 수 있는데요. 어제 제가 라방 중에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오천사백 분이 참여해 주셨는데 설문조사 결과 씨피아이 예상치가 칠에서 칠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그 얘기는 실제 투자자들은 그 정도의 씨피아이를 기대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딱 기대치 수준의 씨피아이가 나온 것이고 에프오엠씨를 하루 앞둔 상황에서 리스크를 더 많이 짊어질 만큼 환호할 정도는 아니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결국 모든 눈은 또다시 에프오엠씨로 쏠렸습니다. 한국 시각 새벽 다섯 시쯤 결정이 나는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연말 연시에 주식시장 분위기가 판가름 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모두가 예상하고 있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상은 기본으로 해서 연준 의원들의 최종적인 금리 인상 신호를 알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 점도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시장의 분위기가 극과 극으로 갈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천이십삼 년 금리 예측치가 예상보다 높다면 연준의 최종 금리가 원래 기대보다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시장은 싫어할 것입니다.
에프오엠씨의 결과 원래 시장이 예상했던 대로 내년 초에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를 끝으로 금리 인상 사이클이 종료될 것이란 기대가 형성이 되어야 비로소 어제 나왔던 씨피아이의 결과까지 제대로 평가받으면서 전반적인 위험 선호 분위기가 되살아나며 시장이 연말연시에 risk on 모드로 들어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데요. 이번 에프오엠씨 결과가 어떻게 나오던 사실 그것조차도 한두 달 정도 시장에 영향을 미칠 단기적인 이슈에 불과합니다. 어차피 다음 달 물가지수가 나오고 내년 일월에 또다시 에프오엠씨를 갖게 되면 의미를 상실해버리는 일 점 오 개월짜리 단기성 이슈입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향후 씨피아이는 더욱 확실하게 하락할 것입니다. 저는 그것도 꽤 빠른 속도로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추세가 완전하게 돌아섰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도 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주거비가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보여주었다는 점 때문입니다. 주거비는 전체 씨피아이의 삼십이 퍼센트, 근원 씨피아이의 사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주거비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씨피아이는 빠른 속도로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달까지 강하게 상승하던 주거비가 상승 추세를 끝낸 모습이 완벽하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우선 주거비의 월별 상승률이 하락 속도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팔월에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이었던 주거비 월별 상승률이 지난달에는 영 점 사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이번 달엔 추가적으로 영 점 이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확실하게 상승폭이 줄어들면서 몇 달 후면 음전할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렌트비의 현실 시장에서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질로우 렌트 비용 인덱스가 지난달에 이어 급격하게 하락 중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만간 씨피아이의 주거비를 하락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또한 주거비의 선행지표 역할을 하는 집값도 현재 급격한 하락을 이어가고 있고요. 누가 보더라도 매달 매달 상승률이 빠르게 떨어지고 있으며 마찬가지로 조만간 씨피아이 주거비와 데드 크로스가 예상됩니다. 이처럼 주거비의 앞날을 알려주는 모든 지표들이 주거비의 빠른 하락을 예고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주거비는 상승폭을 더욱 줄여나가 수개월 후에는 마이너스로 돌아설 것까지 예상되고 있고요. 그 속도에 맞춰 씨피아이는 더욱 빠르게 하락할 것입니다. 주거비가 씨피아이에서 압도적으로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이죠. 이것은 예측 같아 보이지만 사실 예측도 아닙니다. 내일 아침에 동쪽에서 해가 뜬다고 해도 그게 예측은 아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냥 일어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 시장은 또 요동을 치겠지만 사실 큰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껏해야 한두 달짜리 단기 이벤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 방향으로 이번 달에 출발하느냐, 다음 달에 출발하느냐, 다다음 달에 출발하느냐의 차이일 뿐이죠. 만약 출발이 늦어져 다다음 달에 출발하게 된다면 한두 달이라도 더 열심히 돈 벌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자산으로 전환해두면 그만인 것입니다. 투자의 시간 지평이 시장 사이클보다 훨씬 더 긴 장기 투자자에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어쨌든 이제 물가와 금리는 어느 정도 결착이 나고 있습니다. 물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주거비의 하락과 함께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 확실시되었고, 금리도 아직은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 있지만 적어도 일월 정도면 최종 금리가 어디인지 몇 월쯤에 거기에 도달할 것인지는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것은 고용입니다. 현재 미국의 고용시장은 역사적 초강세입니다. 고용이 이렇게 좋으면 연준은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이 일자리를 잘 얻고 고용이 너무 잘 되고 있는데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죠. 물가가 이 퍼센트보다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금리를 내릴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의 시기는 물가가 아니라 이제 고용이 결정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물가가 화두였다면 이제 물가는 하락 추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당연한 것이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은 고용이 화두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금리 인하가 가능할지 아닐지도 모두 고용시장의 약세 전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시장은 관망 모드로 들어갈 건데요. 에프오엠씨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시장의 기대와 그렇게 크게 벗어나는 일은 없지 않을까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에프오엠씨 이후 불확실성이 제거되면서 어제 씨피아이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던 부분까지 함께 재평가되며 시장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돌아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연말까지 산타 랠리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부디 내일 새벽 에프오엠씨가 그런 결말로 끝이 나면서 이천이십이 년이 적어도 한 해의 마지막만큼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한 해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